국가미래직업교육포럼 업스킬링 리스킬링 위원회에서는 직무 분석과 이제 스킬 매핑 연구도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분야별로 이런 매뉴얼을 만들어서 이제 배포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직무 분석이라는 것은 하는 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무슨 일을 하는지를 이제 암묵지에서 우리가 이게 실제 일을 하는데 그걸 글자화하고 형식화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표현하는 거고, 거기에는 어떤 스킬이 필요한지 나타내는 것이 이제 스킬 매핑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고객 상담원이다. 그럼 고객 상담원은 이 고객을 상담을 해서 불만을 줄이고 또 서비스 품질을 개선하는 그런 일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고객 전화 상담을 한다던가 불만을 접수를 하고 처리하고 이것을 이제 시스템에 입력한다는 그런 세 가지 직무라고 예를 들어서 한다면, 고객 전화 상담할 때는 어떤 스킬이 필요하겠습니까? 경청 능력도 필요하고 공감하는 능력, 뭐 소통 능력 이런 게 필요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불만 접수 같은 경우 그걸 사고 접수를 해서 이걸 처리하려면 그 분야에 대한 업무 지식뿐만 아니라 이제 문제 해결력, 판단력 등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시스템에 입력을 해야 한다면 사실은 이런 타자도 잘 할 수 있어야 되고 컴퓨터를 잘 해야 되는 그런 정보 처리 능력이 이제 필요하죠. 그럼 하나의 이제 스킬, 예를 들어서 이제 경청 능력이다. 경청 능력이 만약에 이제 아주 고급적으로 이 업무를 하기 위해서는 경청 능력이 굉장히 고급으로 필요한데 현재 지금 일하는 친구가 지금 중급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고급이 필요한데 중급밖에 안 된다 하면 이렇게 스킬 갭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채우기 위한 이제 upskilling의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는 거죠. 맞춤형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 그리고 before after 이제 비교를 해서 이 친구의 이제 skill up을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